자, 이 멀리서 지금 촬영할 수 있도록 스위치가 되는 펜도 되고요. 갤럭시인데 한국산 역시 excellent 합니다. Korea cell phone is very nice, excellent. 많은 function 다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Lot of function has very smart. 자, 오늘 그거 말씀하려고 제가 한 게 아니라 고객들 중에서 도검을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영상 좀 올려주십시오. 베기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뭐 이게 말로 간단하게 되는 문제는 아닌데, 근데 우선 몇 가지 말해드리겠습니다. 자, 도금, 카타나, 일본말로 도금, 우리로 말하면 대도 있지요. 자, 이렇게 이제 지금 보면 손잡이, 일본 말은 쩌카이토, 영어로 핸들이죠. 자, 이것, 여기 이제 메뉴기, 반대편도 있죠. 저는 오른손 이게 앞으로 가면 잡히도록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제 이게 일본 말이 이제 세계 표준화 됐어요. 그래서 후찌라고 하고 카시라라고 해요. 자, 이게 노하우가 있나 굉장히 있습니다. 자, 우리 Korean 거는 이렇게 안 밀리죠. 수입하는 것들은 대부분 밀립니다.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코리아는 대부분 코튼, 면을 쓰는데 저는 일본 견사를 일본 맹인한테 다케하시라는 사람한테 수입했습니다. 굉장히 소프트하고요. 잡았을 때 굉장히 편합니다. 파지법이 이제 진짜 중요한데요. 이렇게 뭐 잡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검지가 움직일 수 있도록 부드럽게. 그럼 두 마디 띄워서 이렇게 끝에 이렇게 잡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로 말하면 코등이라고 하고, 일본 말로는 또 쩌바라고도 하는데, 여기에 이제 우리나라 사람은 이렇게 들을 때 상대방이 예쁜 모습 보이도록 하는데, 일본 사람은 이렇게 해서 예쁜 모습 보이도록 화려한 것을 뒤쪽으로, 이쪽으로 합니다. 우리하고 좀 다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검집은 사야라고 합니다. 사야. 영어로는 sheath라고 하는데 우리는 검집. 여기도 보면 구리가다라고 하죠. 그건 SEGEO, 검집건 사개오라는데 우리는 검집건이라 하죠. 우리는 뭐 나비건으로 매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차피 뭐 임란 이후에 우리 칼도 많이 일본화가 됐어요. 그래서 가까이 있으니까 서로 영향을 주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려도금은 여기 옐로우체에다 황옥을 이렇게 쓰고요. 온 성분이 라카를 치는데 색깔이 검기도 하고 약간 붉기도 하고 굉장히 아름다운 칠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블레이드 검신인데요. 이게 지금 보이는 와리아테츠 방식으로 부드러운 날에 강한 날을 박아놓은 겁니다. 특별한 기술이죠. 굉장히 섬세하게 만들어졌고요. 베기할 때 대나무 다다미 베면 다릅니다. 굉장히 잘 베지죠. 가벼우면서 또 혈자를 잘 파서 소리도 잘 납니다. 자, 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뭐 광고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자, 처음에 이제 검을 이렇게 허리에 차는 것을 대도 휴대폰이라 때 찰됐다죠. 이렇게 찹니다. 이제 도복이 이제 뭐 일본식으로 돼서 외놈 앞잡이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외놈 앞잡이 아니고요. 저는 저의 증조할아버지가 독립 대전에서 을미사변 때 명성황후 시사건 얘기를 듣고 의병을 일으켜서 일본군 전투하다가 돌아가신 분입니다. 그리고 저는 뭐 대한민국 육군 중령 출신이고요. 일본 사람 뭐 친일파 절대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공산당 친일 싫어합니다. 자, 검을 이렇게 차게 되면 이렇게 차고 다니면 무슨 낭인 같고요. 일본의 사무라이, 무사들 사무라이지. 이렇게 평으로 찹니다. 이제 잡아 검을 이렇게 할 때 막 함부로 이렇게 해서 쑥 빠져가지고 다치는 경우 많아요. 대나무 꽂으려고 하다가 검을 차면은 반드시 이 엄지가 15도를 비껴서 이 위에 잡으면 빼면서 손 다칩니다. 15도 비껴서 이렇게 잡아야 되고요. 발도 할 때는 서부 영화에서 권총잡이가 자물쇠 검정집을 풀듯이 우리 군에서 사격할 때 자물쇠 반자동 하듯이 툭 이렇게 밀어놓으면 이게 쏙 하고 밀리면 밀려야 됩니다. 어디 수입산들은 이렇게 밀려도 안 밀리는 경우가 있고요. 억지로 빼야 되고 막 이렇게 빼고 또 뭐 검집을 흔들면 떨거덕거리고 막 끈도 이렇게 밀리고 그러면 큰 나라 수입되는 거죠. 수입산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게 검이라는 것이 하루아침에 좋아질 리가 없어요. 자, 참 아까 소개하면서 검신 소개해드렸죠. 자, 발도라는 것은 뺄 발자, 발도, 검을 뺀다는 거죠. 자, 검을 이렇게 쭉 돌려서 이렇게 빼는 방법이죠. 수평, 어깨 라인은 오게. 그 다음에 중단세 하면 여기 걸음 모이는 곳 높이로 칼끝이 상대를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뭐 이렇게 높이 든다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베기를 할 때 너무 제껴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임팩하게 한다. 임팩. 정확한 각도와 속도가 나야 될 부분에서 속도가 나야 될. 골프 드라이브 할 때 무조건 세게 친다고 멀리 가는 게 아닙니다. 서서히 손을 크게 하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옆으로 봤을 때 이 정도로 이렇게 돼야지 막 힘을 이렇게 주고 있는다든지 하면 자연체로. 자, 옆으로 봐서는 머리 위에서 드는 것은 좀 멀리 가볼게요. 한 이렇게 45도 정도. 천장이 낮기 때문에 여기서는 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해야죠. 그리고 던지듯이 앞발이 뒷발이 끌고 나오고 뒷발이 앞발이 끌고 나오고, 이게 부드럽게 잡고요. 또 이렇게 검을 써 있으면 이렇게 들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이러면 이렇게 구겨 땅 치지 이렇게 모여 잡아야 어느 정도 내려가다가 멈추게 됩니다. 자, 앞발이 뒷발을 끌고 나가고, 앞발이 뭐냐면 앞발이 뒷발을 끌고 나가고 끌고 나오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뚜벅뚜벅 끌으면 안 되죠. 앞발이 뒷발이 또 앞발이 끌고 나오고. 자, 이게 하단세까지 오는 겁니다. 자, 하단세 들어서 하단세 갈 때 공간적으로 조심스럽죠. 여기 하단세, 이건 중단세랍니다. 중단세, 뭐 그런까지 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상단세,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이제 내려베기나 뭐 이렇게 하고, 이 검으로 베면은 피를 틀어야 됩니다. 이렇게 탁 틀면, 우산 틀듯이 이렇게 트는 경우가 있고, 약식으로 이렇게 틀어요. 앞, 칼, 앞날이 옆으로 열었습니다. 이런 자세로 피가 내리게 하고, 안으로 모이게 합니다. 그 다음에 납도라고 하는데, 여기 있던 손이 쏘고 와서 구리가다가 있는지를 확인하고, 입구를 이렇게 감싸야 됩니다. 그리고 수평으로 해서 쭉 툭 떨어져서 일직선 시험을 쑥 들어가게 납도가 되겠는데, 이게 숙달이 안 돼가지고 예를 들어 잘 베기 해놓고 집어넣으려고 막 이거 보면 더 위험해요. 안 보고 정확하게 손잡이를 여기를 이렇게 잡고 팍 얹어서 뚝 하면 뚝 떨어져요. 억지로 넣으면 안 됩니다. 억지로 부드럽게 들어가죠. 자, 발도할 때 이렇게 잡고 하면 엉터리죠. 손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가서 쑥 빼다가 반 이상 넘어가면 그대로 빼도 되고 넘어가면 이렇게. 일본 유파 중에서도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게 통상적입니다. 그 다음에 중단세로 뒷발 따라 들어가면서 하고, 자, 다시 납도. 자, 발도를 그냥 우리 발도도에서는 바로 이렇게 뺍니다. 자, 혈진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납도도 여러 가지 있죠. 근데 오늘 정상적으로 한 납도, 정상적으로 병두가 내 우측길 바라보고 쑥 나가면 떨어집니다. 이렇게 하는 거. 납도하고 발이 따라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뭐, 수평 납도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 납도. 뭐 또 어떤 경우는 이렇게 베고 나서 뒤집어 납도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럴 경우가 있습니다. 또 뭐 어떨 때는 베고 나서 무릎칼 납도를 할 때도 있어요.
자, 모든 것이 맞다, 아니다, 아니면 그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것. 나중에 그 형식을 배우면 그런 걸 배우게 될 겁니다. 지금은 한 가지 정상적인 것만 해도 돼요. 자, 요번에 발도를 이제 했어요. 칼 높이 너무 높이 들지 말라 그랬죠. 목구멍을 겨냥한 높이. 어깨를 펴라 그랬죠. 이렇게 펴고. 자, 내리베기 같은 거, 정면베기 처음에는 정면베기죠. 뒤로. 앞발이 뒷발이 끌고 들어가면서 뒷발 끌고 하면서 정면베기를 하고 소리가 슬슬 나야 됩니다. 그죠? 옆으로 봤을 때 이 정도 돼야지. 이렇게 돼서 안 된다 그랬죠. 힘을 빼고 이렇게 잡죠. 좌내려베기 하면 칼끝이 약간 우측에서 여기서 나가면 안 되고 귀 벗어나면 안 됩니다. 머리 위에서 좌내려베기. 어깨에 따라가면 안 돼요. 가슴을 가급적 앞으로 보고요. 저드랑이 소리 나죠? 40 한 1, 2도를 이렇게 내리면 됩니다. 끝에 가서 물론 멈춰야 되죠. 그 다음에 중단세 왔다가 발 받고, 이번에는 우내려베기, 칼끝이 머리 위에서 약간 저쪽에서, 이게 각이 안 맞으면 소리가 안 납니다. 각이 맞으면 소리가 나는데, 자, 왜 안 날까요? 그럼 각을 맞춰봐야 됩니다. 자, 제가 지금 그 왼쪽에 파킨슨이 있어가지고 감각이 좀 없어졌어요. 자, 좌내려베기는 소리 잘 났죠? 우내려베기 이제 나네요. 자, 이 소리가 나줘야 됩니다. 자, 중단세. 이게 머리 위에서 좌측으로 좌내려베기. 발을 바꿔 나간 발이 들어온 발이 또 나가면서 우내려베기. 또 발 바꿔서 좌내려베기, 우내려베기. 자, 이렇게 되죠. 내려베기였습니다. 세 가지죠. 정면 내려베기. 또 앞발 나가면서 뒷발 끌고 좌내려베기. 자, 또 이번엔 왼발 나가면서 우내려베기. 자, 그런데 왼발이 나가서면서 좌내려베기 하면 자기 발등 찍든지 이 십자인대 끊어 먹습니다. 오른발이 나가면 칼이 발의 반대 방향 나가야 됩니다. 오른발이 나가면 좌내려베기. 왼발이 나가면 다시 우내려베기 해야죠. 같은 방향으로 많이 하게 되면 자기 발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올려베기라는 것이 있죠. 협세라고 하는데, 저바가 이 재봉선에 오게 이렇게 해서, 자, 이런 45, 2도 각도를 올리는데 허리가 돌아야 됩니다. 칼로 해서는 안 돼요. 허리가 도는데 안에서 이렇게 보면 이런 자세가 돼요. 이런 자세. 너무 돌지도 말고 이 정도 이렇게. 끝에 손이 이렇게 돼야죠. 자, 해보죠. 이 자세가 돼요.
자, 앞에서 봤을 때는 이 자세. 자, 여기 좌올려 베기고요. 우올려 베기는 좌측 재봉선에서 앞으로 쭉 나가면서 한 손으로도 해봐도 소리 납니다. 자, 이때 주력은 오른손이고 왼손은 그냥 따라붙어요. 허리가 돌아가줘야 강한 힘이 나오면서 임팩트해집니다. 자, 수평베기는 공간이 좁아서 좀 곤란한데, 여기서 뒤로 30 빼는 경우 있고, 발도도 같은 경우는 90도까지 뺍니다. 대부분 일본 정통파에서는 한 뭐 30도 정도 이렇게 빼죠. 그래서 머리 나가면서, 자, 이게 세게 한다고 소리 나는 게 아니고 각도가 틀리면 소리가 훅훅 거리죠. 각도가 맞으면 이 소리. 그죠? 이게 좌측으로 빼면서 좌수평베기, 우수평베기는 오른발이 우측으로 나가면서 우수평베기. 밑에서 이렇게 올라가도 안 되고요. 시작한 높이에서 그대로 끝나야 됩니다. 네, 중단세. 그 다음에 이제 찌르기가 있습니다. 이 높이에서 느닷없이 확 찌르는 겁니다. 자, 정확하게 찔러요. 다다미 같은 거 연습할 때 푹 뚫리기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왼손이 검집을 잡고 혈진. 납도를 아까처럼 해볼게요. 납도. 자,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기본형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드릴 거예요. 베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베기를 연습을 해보겠습니다.